그대로 그냥 찍어.
어. 여러분, 저희 오늘 사학모 모임 산행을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오늘 못 가고 저희 집으로 지금 점심을 먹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이렇게 음식과 함께 예쁘게 앉아 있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
자, 맛있게 드세요. 어서 드세요.
네, 이렇게 맛있는 음식도 하시고, 어,
호호호호.
아, <laughs>
또 우리, 우리 박영순 쌤님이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준비를 했어요. 한번 봐보실래요? 잡채도 있고요. 찰밥도 있고요. 김치도 이렇게 깨순이가 많이 뿌려져 있네요. 또 송편도 있고요. 또 묵도 있습니다. 묵이 그냥 묵이 아니고 자연산
무가 아니에요.
무
무
묵인 거.
아니고
지지며 새우.
아, 그래요?
무지짐이요.
무지짐이.
또 이렇게 가을에 맛있는 밤도 이렇게 있네요. 잘 먹겠습니다.
네, 맛있게 드세요.
사랑합니다. 복 많이 많이 받으세요.
자, 방문해 주셔서 감사. 네.
우리 김채숙 씨 사랑합니다. 운암동에서 오시는 우리 김영예 씨 좀 맛있게 드세요.
네.
네, 우리 총무가 못 왔습니다.
참 우리 예은이 총무님께서 지금 개인 사정으로 못 오셔서 좀 아쉽기는 하지만 맛있게
이렇게 이렇게 흘러가.
네, 네, 감사합니다.
드세요. 네. 준비한 것은 없지만 우리가 산행을 하려다 못 가서,
오, 이것 좀 봐보세요.
맛있게 먹을게요.
네, 이것 좀 봐보세요.
자, 우리 앞접시가 우리가 산행을 가려고 이렇게 준비했는데 그냥 집에서도 앞접시 이걸로 준비했습니다.
잡채. 네, 추억의 앞접시입니다.
아, 운치 있네요.
네, 원치 있어요.
운치 있어. 예.
잘 먹겠습니다.
네.
어서 오세요. 사과 두 개 가지고 온 것도 내놓고. <laughs>
내놓지.
그래서.